자, 여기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보시면 여기 평행하니까 엇각으로 여기 같고 A, S, A 합동입니다. 합동이라서 에이에프를 물어봤는데 에이에프나 이씨나 같죠? 여기를 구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으로 보시면 요 C라는 각의 공통이고 수직, 여기도 수직이니까 요 둘이 에이에이 닮음입니다. 그래서 작은 삼각형을 큰 삼각형과 같은 위치로 설정하면 직각의 M이고요. C는 그대로 C가 됐고 A 위치에 E가 와야겠죠. 그 다음 길이를 옮겨보시면 여기 십이면 여기도 십이죠. 그래서 씨엠이 십이고요. 그 다음 여기를 물어봤죠. 여기 X입니다. 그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에이에이 닮음 보시면 이십 대 대응변이 X죠. 그 다음 십육하고 대응변이 누구죠? 십이죠. 여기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다. 팔 엑스는 백이고요. X는 팔분의 백입니다. 사로 나누면 이분의 얼마가 된다? 이십오 되겠죠.